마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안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고 하지 않고는 감춘 것이 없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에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려고 왔어요. 음, 누구도 몰랐지요. 하늘에서 오신 분만 아시지요. 그래서 어제 아침에는 그 네 가지 밭을 얘기했어요. 아, 씨는 말씀인데 말씀이 땅에 떨어졌을 때 길가밭은 새가 와서 먹어버린다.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데 이게 안 들리네요. 사탄이 그 말씀을 뺏어가 버리네요. 그러니까 설교 시간이 참 졸립지요. 안 들리지요. 이게 길가밭이 이렇게 교회를 한참 다니는데도 말씀이 안 들어와요. 말씀이. 이게 무슨 말인지 그냥 목사님은 떠들고 난 안 들리는 소리를 그냥 듣고 있고, 그게 길가밭이에요. 또 돌짝밭, 말씀이 떨어지는데 아멘으로 받긴 받아요. 근데 이게 뿌리가 안 내려요. 뿌리가 돌짝밭이라. 문 열고 나가면 다 잃어버려요. 조금 예수 믿다가 어려운 일 만나면 금방 돌아서 버리게. 아이고 못 믿겠다. 이게 이제 돌짝밭이에요. 음, 세 번째는 가시떨기밭이 있다. 막 싹이 나고 자라고 뭔가 막 뻗어 올라가는 것 같은데 세상 염려, 물질의 유혹, 이 세속의 욕망 때문에 열매가 안 맺히네요. 네 번째, 좋은 밭이라 그랬지. 좋은 밭. 씨가 떨어지고 싹이 나고 자라서 열매를 맺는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다. 우리 모두 좋은 밭이 되셔야 돼요. 네, 말씀을 받는 좋은 밭이 되어서 스폰지처럼 말씀이 싹싹 빨아들여야 돼요.
아, 제 말씀이 안 들리냐? 또 저는 마음에 안 드냐? 아니, 말씀이 마음에 들고 안 들고는 없어요. 음, 모든 말씀, 하나님 말씀은 나에게 하는 말씀이니까 그 말씀을 듣고 돌이켜 회개할 건 돌이켜 회개하는 것이고, 그 말씀 붙들고 힘있게 살아가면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사분의 일밖에 열매를 맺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지만 어떤 그렇게 말하지요. 십 일 새벽 기도를 깨우는 사람은 십분의 일이다. 백 명 모이면 한 열 명 정도가 새벽을 깨운다. 각 교회를 보면 새벽을 깨우는 용사들은 십분의 일밖에 안 된다 그래요. 열매 맺는 사람 보니까 사분의 일입니다. 열매가 없으면 그 나무는 잘라야 돼요. 늘 열매 맺도록, 맺도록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듣고 흘러버리면 안 돼요. 그건 아무 삶의 변화가 없습니다. 들은 말씀이 내 삶에 적용돼서 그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사셔야 돼요. 아, 이런 말씀이구나. 이 말씀이 이 말씀이구나. 이렇게 이루어지는구나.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 기도를 해야지요. 우리가 받지 못하면 구하지 않기 때문이다. 기도를 안 하니까 응답이 없지. 여러분 기도를 해보세요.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지요. 내가 날짜를 정하는 게 아니지요. 언제까지 기도하냐면 응답이 될 때까지. 왜냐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니까. 하나님 못할 게 없는 분인데, 아이고 한 열흘 기도하다 그냥 하나님께서 무능하신가? 응답이 없네. 그냥 주저앉아 이렇게. 아니, 늘 깨어 기도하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응답이 올 때까지. 오늘 두 번째 말씀하세요. 오늘 이 말씀이 말씀이 이제 증거돼야 되는데, 이 말씀이 증거돼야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오늘 이 절, 이십일 절, 이십일 절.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안에나 평상 아래 두려 함이냐 등경에 두려 함이냐. 이 등은 천정에 달려 있어요. 이 바닥에 있잖아요. 이렇게. 등불은 이렇게 사람들을 비추려고 있는 거예요. 비추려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등불은 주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 유행, 풍습, 뭐 세상이 이렇게 말해, 이렇게 막. 우리는 천지가 변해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 말씀이 내 인생 교과서가 되셔야 됩니다. 세상은요, 막 유행들 흘러가요. 막. 아이고, 산아 제한, 애 낳지 말라고 그냥 둘만 낳아 잘 기르자 그러다가 하나만 낳아 잘 기르자. 애 낳지 말라고 엄청 그랬어요. 남자들은 예비군 훈련 가면 다 막 그랬습니다. 지금은 애를 낳으라고 그냥 돈을 주고 막 뭐 두 자녀만 되면 혜택을 주고, 이게 인간들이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이게 하나님 말씀인데 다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지요. 우리가 보니까 막 안 될 것 같고 내가 보니까 안 될 것 같지. 모든 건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내 삶의 교과서가 되셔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을 힘써 전하셔야 됩니다. 이 복음, 복음이 뭐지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왜요? 죄 때문에 하나님 나라 갈 수 없는 인생들 다 그렇게 살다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를 보내셨습니다. 왜 오셨어요? 죽으러 오셨어요. 나를 대신에 죽으러 오셨어요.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그리고 끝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다시 살리셨습니다. 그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다른 길은 없어요. 이만희가 무슨 길이겠어요? 정명세 무슨 길이겠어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게 복음인데 이 복음을 힘써 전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힘써 전하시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 교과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래서 새벽마다 이렇게 와서 말씀을 함께 저하고 나누시고 기도를 하셔야지, 말씀이 없어요. 그냥 기도만 해, 기도만 하게. 뭐 신비한 거 보기도 하고 뭐죠. 아, 저 삼 단으로 가기 쉬웠네요. 꼭 말씀을 보시고 기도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바닥에 놓는 게 아니고 막 탁 비치게 하는 비치게 이렇게. 자, 보세요. 이십이 절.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고 하지 않고는 감춘 것이 없네. 다 드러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등불을 켜면 다 드러나게 돼 있지요. 자, 보세요. 이십삼 절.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랬어요. 어제 아침에도 주님 말씀하셨지요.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이 귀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귀가 열리게 하옵소서. 영적인 눈이 열리게 하옵소서. 글자만 보이는 게 아니고 글자 속에 담겨있는 의미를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 읽을 때 그냥 검정은 글씨고 흰 건 종이가 아니고, 어, 이런 말씀이구나. 등불이 이런 말씀이야. 등불이. 이게 단순한 등이 아니고 말씀이에요. 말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이 새벽에 말씀을 쫙 듣고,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래서 힘써 복음 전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읽어봐요. 이십사 절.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그랬어요. 참, 말씀을 듣고 깨달아지면 말씀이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말씀을 자꾸 보는데 말씀을 들어도 읽어도 깨달음이 없으면 자꾸 덮어버려요. 오늘 그 얘기예요. 있는 자는 더 있게 될 것이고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게 되리라. 자, 신앙생활은 부익부 빈익빈입니다. 세상은요, 있는 사람 거 뺏다가 없는 사람을 주는 거예요. 이게. 아니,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내가 막 새벽을 깨우고 내가 열정을 품으면 내가 말씀을 좀 이해하려고 자꾸 파고들면요, 말씀이 깨달아지기 시작합니다. 아멘이시지요? 수학이 어려운 게 아니고 영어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렵다고 생각하고 안 봐요. 아이고, 수학은 어려워. 그리고 안 보니까 그렇지. 어떤 분들은 이제 이렇게 일월이 되면 창세기부터 막, 하, 그럼 일독을 해야지. 그리고 창세기 읽어나가요. 막 출애굽 읽어나가요. 레위기에 와서 딱 막히네. 레위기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그리고 그냥 덮어버리는 거예요. 아니, 그러지 마시고 그냥 읽으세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귀한 것을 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볼 때는 그냥 보는 게 아니고 딱 성경에 놓고 내 눈을 열어서 주의 귀한 것을 보게 하옵소서. 깨달아지게 하옵소서. 안 깨달아지나요? 그냥 넘어가세요. 여러분, 처음부터 다 깨달아지는 건 아니에요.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한 열 번 읽으니까 어? 이런 말씀이었네, 이런 말씀이었네. 자꾸 말씀을 보니까 말씀이 깨달아지지. 한 번 봐가지고 깨달아져요? 저는 설교하려고 몇 번을 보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말씀인지 내가 오늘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한 번 보고 올라오는 게 아니에요. 제가 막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그러니까 어, 깨달아지기도 하고 성령께서 가르쳐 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요, 깨달아 보려고 알아보려고 열심을 내야 깨달아지는 것이지. 참, 믿음은 믿음 주세요 그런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데 들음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느니라. 그래서 요즘은 뭐 유튜브가 얼마나 많이 있어. 막 설교를 수없이 들을 수도 있고 새벽에 나오면 또 저하고 한번 말씀 볼 수 있고. 안 나오네요. 딱 덮어놔 버렸어요. 막 수학책을 덮어놓으니까 맨날 빵점 맞지. 영어책을 덮어놓으니까 빵점 맞지. 막 단어장을 들고 다니고 막 맨날 중얼중얼 하면요, 영어가 돼요.
여러분, 저절로 영어가 되겠어요? 하나님 말씀을 들어보려고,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 보려고 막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듣고 그러니까 어, 깨달아지네요. 이게 하나님 나라 비밀이에요. 저절로 주는 게 있나요? 저절로? 가만히 있으니까 막 사과가 떨어져 이렇게. 아니, 감나무에 가시라도 이렇게 펼쳐놓고 있어야 입에 들어가지. 절대 안 들어가요. 우리는 아무 노력도 안 하고 뭔가 막 되려고 그래 이렇게. 아니, 수학을 잘하려면 수학을 어려워도 막 파고 들어야 돼 이렇게. 성경을 한 열 번만 읽어보십시다. 눈이 열리지요? 레위기에서 맨날 막혔어. 레위기에서 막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어. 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성경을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아프리카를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아프리카 없다고 제가 말하지 않아요. 이게. 요즘은 뭐 사진도 있지요. 막 아프리카 산 막 카톡도 오지요. 왜 아프리카가 없어요? 천국과 지옥이 없다고요? 성경을 좀 보세요. 성경을 보세요. 아주 밝게 말씀하고 계세요. 지옥이 어떤 곳인지 천국이 어떤 곳인지 밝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을 안 보니까 내가 없다고 그러지. 첫째로 하나님 말씀은 감춰지는 게 아니에요. 등불은 땅속에 묻어놓은 게 아니에요. 아, 하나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내 인생의 교과서입니다. 그렇다면 교과서를 자꾸 봐야지, 봐야지 길을 알지. 교과서를 덮어놨는데 무슨 길을 알 수 있겠어요? 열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배우십시다. 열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다. 그러니까 자꾸 들으면 깨달음이 와요. 그것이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믿음이 안 들어가요. 왜 안 들어가지요? 말씀을 안 보니까 안 들어가지. 아니, 예배를 안 나오니까 은혜가 안 되는 거지. 하여간 나와 보세요. 처음에는 졸린데요. 한마디가 들리고 두 마디가 들리고, 오, 그런 말씀을 깨달으시네요. 그때부터 믿음이 생기면요, 열정이 생기는 거예요. 부지런히 주의 말씀을 배우십시다. 열심히 하나님 말씀 읽으세요. 이제 새해가 됐는데, 새해가 됐는데 좀 읽어요, 이렇게. 저희는 이제 일월 달에 신약을 다 끝냅니다. 제가 아침마다 한 열 장 정도 보내지요, 이렇게. 오늘의 읽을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제가 맨날 아침 보내잖아요, 이렇게. 따라오시면 일 년에 삼 독을 합니다, 삼 독을 이렇게. 근데 안 따라오면, 아이고, 목사님 보내든 말든 뭐 나는 나지 뭐, 그럼 일독도 안 돼, 이렇게. 맨날 창세기에서 끝나, 이렇게. 어제 마태복음 끝나고. 믿음이 들어가겠어요? 영의 양식을 먹은 적이 없는데 밥을 안 먹는데 애가 살이 찌겠어요? 밥을 잘 먹어야 되는 거예요. 밥을 막 개걸스럽게 밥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잘 잡수시고 승리하십시다. 두 번째 보세요. 이십육 절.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자, 계속 하나님 나라를 얘기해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깨달으려면 말씀을 들어야 되고 말씀을 읽어야 하나님 나라가 깨달아지지. 복음을 들어야 구원의 진리를 아는 것이. 복음을 듣지 않으면 귀를 막아버렸는데 무슨 천국 가는 길을 알 수 있겠어요? 자, 보세요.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 같으니 이십칠 절이요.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는 알지 못하느니라. 농부가 씨를 던졌어요. 근데 이제 하루 이틀 지나면 싹이 나오나 그래. 싹이 나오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렇게 밭에 가서. 근데 신기하게도 땅을 막 삐집고 올라오네. 이렇게 삐집고 올라와요. 그 또 시간이 지나면 야, 이 막 이렇게 자랐어요. 자랐어요. 더 시간이 가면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요. 자, 읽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십팔 절이죠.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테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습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이제 열매가 맺혀서 우리 수확을 하는 것이요. 농부가 자라게 하나요? 농부가 꽃이 피게 해요? 아니, 농부는 씨만 던지고 거름을 주는데 싹이 나게 하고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예전에 이제 어르신들은 그 방 한 구석에다 이렇게 콩나물을 길렀어요. 콩나물을. 그리고 물을 자주 줬습니다. 이렇게 콩을 이렇게 얹혀놓고 거기다 물을 계속 부면요, 이게 싹이 나기 시작해요. 이렇게. 하루에도 몇 번 물을 줍니다. 다 빠져나가는 것 같아요. 콩나물 물이 다 빠져나갔는데 놀라운 사실은 그 콩이 자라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콩나물이 돼서 그거로 국을 끓이고 그래요. 이렇게. 말씀이 증거되는데 다 빠져나가지만 말씀을 자꾸 전하니까 귀가 열리기 시작하네요. 자라게 하시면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복음 전했다고 다 교회 오는 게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전도하는데 다 그들이 오는 게 아니에요. 어제도 전도하시잖아요. 이렇게. 근데 하나님께서 이제 택한 백성들을 이렇게 불러주시죠. 이렇게. 우리는 부지런히 뿌리셔야 됩니다. 콩나물을 안 쳐놓고 콩을 안 쳐놓고 물을 안 주면 절대 안 자라요. 다 빠져나간 것 같지만 계속 물을 주면 놀라운 사실은 자란다는 거예요. 자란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지런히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십니다.
그 우리는 씨를 던질 뿐이에요. 농부가 그렇게 열매 맺게 하는 건 아니에요. 자, 씨를 뿌리는 건 농부가 하는 일이고 열매 맺게 하시면 하나님이시다. 오늘도 부지런히 복음 전하십시다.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자고 일어났는데 싹이 나고 또 자고 일어났는데 어이구 이 센티미터가 자랐네요. 자랐네 이렇게. 그렇지요. 우리는 부지런히 복음을 전했는데 하나님이 그 마음을 열어주기도 하고 그 사람을 불러주기도 하고 빛의 사자가 되셔야 돼요. 빛의 사자가. 그래서 부지런히 씨를 뿌리면 자라게 하시면 하나님이신데 그래서 꼭 열매가 맺는 거지요. 아니, 소망교회 저절로 여기까지 왔나요? 아니요. 일주일에 세 번씩 전도했어요. 저 막 계족산에 가고 저 막 삼라자 앞에 서가지고 막 전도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보시고 보내셨어요. 우리가 데리고 온 게 아니에요. 우리 전도한, 우리가 데리고 온 게 아니고 그 마음을 열어서 교회 나오게 하신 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열심히 씨를 뿌렸어요. 두 가지. 하나님 말씀이 나 인생의 교과서입니다. 자꾸 들으셔야 돼요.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가셔야 돼요. 그 말씀이 깨달아져야 됩니다. 깨달아져요. 자꾸 말씀을 보면 깨달아져요. 들으면 깨달아집니다. 안 보니까 수학이 어려워서 영어가 어려워서 안 보니까 덮어놓으니까 깨달음이 없는 것이. 여러분 파고 들어보세요. 다 깨달아져요. 성경 공부하시고요. 예배 빠지면 나와보세요. 말씀이 깨달아집니다. 두 번째, 하나님 나라는 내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소망교회는 하나님이 하셨어요. 제가 한 게 아니고 저는 열심히 씨를 뿌렸어요. 우리는 열심히 씨를 뿌렸는데 하나님께서 막 불러 모아주셨어요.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시지요. 오늘도 부지런히 달려가십시다. 여러분 뭔가 심어야 거둘 게 있는 것이 심은 것이 없는데 무슨 거둘 게 있겠어요. 열심히 씨를 뿌렸더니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시네요. 때가 되니까 열매 맺게 하시네요. 어, 하나님 나라는 그렇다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다 자기가 계획하고 자기가 다 열매를 맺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피곤하지. 우리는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 계세요. 그냥 달려만 가면 돼. 막 씨를 뿌리면 돼. 이렇게. 오늘도 열심히 일하십시다. 이럴 때 열심히 일하세요. 열매 맺게 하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그걸 알아요. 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별 고민할 게 없어요. 안 되면 좀 기다리면 돼요. 세상은 안 되면 저 한강에 뛰어들어. 하, 점수가 안 나왔어요. 가고 싶은 대학을 못 가요. 자살하지요. 이야, 어린 놈이 어찌 이렇게 그냥. 인생은 그런 거야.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고 내가 계획을 세워도 그 걸음 인도하시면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잘 생각해 봐요. 내가 계획한 대로 막 금년에 계획한 대로 다 되면 다 부자가 되지 않겠어요? 아니 뭐 고삼 돼 가지고 막 서울대 목표인데 그럼 다 서울대 가지 않겠어요? 아니, 못 가요. 다 가는 게 아니에요. 다 하나님 인도하셔야 되는구나. 그럼 어떻게 되지요? 기도를 해야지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알았어요. 하나님. 어, 하나님 막으셨네요. 돌아갈게요. 기다릴게요. 이래야지. 아이고, 자기 뜻대로 안 된다고 막 부르부르 화를 내고 막 자살하고 지옥까지 지옥 가요. 여러분, 하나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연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왜 어쩌다가 이런 일이 많다 그래요? 왜 어쩌다가 병이 들어? 안 그런 거예요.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병 들었으면 더 많이 기도하시고 주님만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할 수 있나이다. 아, 이러고 가야지. 그냥 어째 이런 일이 막 새벽을 깨도 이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몽땅 맡기십시다. 그리고 기도하고 오늘도 인도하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예비하실 그 길을 걸어가십시다. 이런 삶의 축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